네, 소개 감사합니다. 저는 서울아산병원 재활의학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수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주제는 이제 progressive하게 mobilization하는 프로토콜에 대해서 저희 병원에서 크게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저희가 중환자 재활에 대한 이미지를 가지고 갈 때 이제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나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네이버에 이제 중환자 재활이라고 치게 되면 아직까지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in-bed에서 이렇게 ergometer를 한다거나 이제 in-bed exercise를 주로 한다는 것이 저희가 이미지로 갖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단어를 이제 ICU rehabilitation 구글에 치게 되면 대부분의 exercise는 이렇게 out of bed exercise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병원의 도움을 받아서 호주에서 가장 큰 트라우마 아이씨유를 가진 이제 알프레드 Hospital을 갔을 때에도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이렇게 혼자 bathing을 할 수 있으면 bathing을 하거나 다양한 도구를 이용해서 환자를 out of bed exercise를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여기서 이제 ICU 재활에 대한 컨셉이 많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렇게 조기에 ICU 재활을 이제 환자분들을 bed 밖으로 내보내서 activity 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게 이제 신체 재활은 크게 세 가지 목적을 가지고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할 때에 저희가 어, 치료사로서 가장 먼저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땅바닥에 다리를 단 상태에서 허리를 고정하는 sitting 자세를 유지하는 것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이제 head neck trunk control을 가능하게 하고 또 이제 closed kinetic chain에서 환자분들이 이제 본인 몸무게를 느끼면서 이제 하지근력 운동을 이제 도모할 수 있습니다. 어, 간단한 논문을 보시면 이제 영국에서 발표된 논문을 보시면은 이제 서른 명의 환자분 중에 열아홉 분은 이제 sitting out edge of the bed를 가능했고 열한 분은 나중에 가능하지 않았는데 뭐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나중에 그분들이 이제 expire 된 비율이나 이제 discharge from 아이씨유를 한 비율을 봤을 때 sitting edge of the bed 한 환자분들이 훨씬 더 좋다, 어, 좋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또 올해 일본에서 발표된 논문을 보시면 이제 엠브이를 사십팔 시간 이상 적용하고 아이씨유 admission이 칠십이 시간 된 환자를 대상으로 나중에 그분들이 이제 ambulation이 가능했는지 안 가능했는지를 확인해 보았을 때 어, 여기서 크게 주, 어, 좀 주목해서 봐야 될 점은 모든 분들이 이제 sitting edge of the bed가 가능했는데 그 시간이 이제 매우 큰 차이가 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walking이 가능하셨던 분들은 십 일 정도 평균 걸렸고 admission 이후로 그 다음에 non-walking은 이십이 일 정도가 걸렸습니다. 또한 그분들이 이제 discharge to home 하는 비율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어, 그래서 특히 여기서 ROC curve를 봤을 때 이제 optimal한 이제 edge of bed sitting 타이밍을 십삼 일로 보았고 십삼 일에 한 그룹과 십삼 일 이후에 한 그룹을 비교해 봤을 때 probability가 굉장히 recovery of walking ability가 큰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보통 이제 ICU 재활에서 중요한 factor로 보는 것들이 이제 나이나 MV 사용이나 사용 여, 기간, 그 다음에 이제 ICU length of stay나 어, ECMO 사용 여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와 비슷하게 여기 논문에서는 십삼 일 이내에 이제 edge of bed sitting이 가능했는지를 이제 다변량적 어, 보정을 했을 때에도 hazard ratio를 보셨을 때 그런 것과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이제 standing 및 어, stepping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조금 이제 나타냈던 논문이 있는데 이 논문에서는 그냥 가볍게 first contact 했을 때 환자분들이 이제 MMS score라고 여기는 이제 Manchester Mobility Score를 사용했는데 저희로 치자면 이제 stepping이나 standing이 가능한 정도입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도 이제 첫, 첫 평가 때 이게 가능했던 분들은 그 퇴원된 비율이나 나중 회복이 좋았는데 중요했던 것은 이분들이 퇴실 시에 그걸 처음에 달성하지 못했던 분들도 퇴실 시에 이제 stepping이나 standing이 가능했다면 그 예후가 좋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정리해 보자면 이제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을 중환자 재활을 시킬 때 얼마나 빨리 앉히고 또 그분들이 이제 discharge 하기 전에 저희가 standing이나 stepping이 가능하게 만든다면은 어, 더더 고무적인 결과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ICU mobility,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ICU mobility scale을 보시더라도 열한 개의 단계들 중에 여덟 단계 이상은 이제 sitting edge of bed 이상 functional한 activity를 가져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저희 병원에서 쓰고 있는 프로토콜에서도 이제 삼분의 이 이상이 이제 sitting edge of bed 이상 그 기능 수준과 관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 데이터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에스아이씨 원에서만 하는 ICU 재활을 보았을 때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제 삼백사십칠 건에서 이천이십오 년은 육백이십일 건으로 건수 자체도 거의 두 배 조금 안 되게 늘었지만 그 스텝 수준이 굉장히 그 스텝 쓰리 이후 수준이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텝 쓰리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sitting, 그 다음에 스텝 포는 standing, 오, 식스는 이제 gait와 관련된 여부라고 확인할 수 있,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오 년을 비교해 보았을 때에도 스텝 투에 머물렀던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서 이제 active하고 out of bed exercise 하는 비율이 굉장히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특히 올해 이제 저희가 중환자 재활 처방난 백삼십육 명 중에 이제 재원 일수가 긴 오십 명을 분석해 보았을 때에 edge of bed sitting이 가능한 환자는 오십 명 중에 사십오 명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달성되었고 첫 평가 시부터 달성한 환자분들은 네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평균 삼 단계 달성 전까지 받았던 재활 횟수는 사 점 일에 그 다음에 달성까지 걸린 일수는 십 점 육 일이었습니다.
어, 여기서 좀 고무적으로 생각했던 것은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칠십이 시간 내에 ICU admission 후에 칠십이 시간 내에 재활전담 간호사 선생님이 이제 screening을 통해서 처방을 내시, 처방을 의뢰하고 이제 재활의학과 교수님이 이제 처방을 내주시면 저희는 이제 칠십 처방난 바로 다음 날부터 첫 평가를 시작하기 때문에 그러면 대부분 어, 얼추 십삼 점 육 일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의도하진 않았지만 앞에서 말씀했, 말씀드렸던 십삼 점 육 일과 좀 비슷하게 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환자분들이 그 얼마나 그 삼 단계를 달성하는데 이제 얼마나 많은 시간이 들었는지 나타낸 비율이고, 그래서 아까 파텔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거와 궤를 같이 했을 때 진정한 진짜 ICU 재활의 시작은 이제 어떻게 단순하게 이제 passive mobility와 ergometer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분들을 이제 edge of bed sitting을 시켜서 조금 더 이제 중력에 노출시키고 그분들이 조금 더 active하게 나아가는 것이 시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제 이제 치료사로서 어떻게 이제 practical하게 접근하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edge of bed sitting을 가기 전까지 이제 달성해야 될 부분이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Head neck control이 어느 정도 가능하셔야 되고 hip trunk mobility에 이제 제한이 없으셔야 되며 그다음에 sensory랑 vital sign stability가 이제 간호사 선생님을 통해서 안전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다행히도 첫 평가 때 다음과 같은 항목들은 모두 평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in-bed sitting 상황에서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이제 첫 평가를 첫 환자분들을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이제 환자분들이 이렇게 고개를 가누시지 못하거나 이제 떨어뜨리는 모습들을 뒤로 이렇게 넘어지시거나 떨어뜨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이 이렇게 in-bed 상황에서 등을 약간 띈, 베개 같은 걸 껴서 띈 상태에서 한 십 초 정도 이상 유지할 수 있으시다면 뭐 spine이나 다른 어떤 복부에 위험이 없다고 하면은 바로 edge of bed sitting을 어, 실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hip trunk mobility를 확인하는 방법인데 저희가 뭐 엠엠티를 재거나 알오엠을 쟀을 때에도 passive하게 확인이 가능하지만 환자분이 alert하고 힘이 있으시다면 이제 상하지 coordination, coordination도 확인할 겸 다음과 같은 이제 동작을 스스로 할 수 있게 이렇게 큐를 드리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edge of bed sitting입니다. 두, edge of bed sitting에서는 다음 두 가지 항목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냥 단순히 그냥 bedside sitting이 아니고 edge of bed sitting인 이유가 있는데 다음과 같이 이제 bed 깊은 곳에 이제 힙을 놓고 앉게 되면은 환자분들이 이제 중력에 대한 노출을 항중력근을 정확하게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을 최대한 이제 edge bed, edge of bed sitting을 시켜서 hip knee ankle의 위치를 정확하게 확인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malleolus 같은 경우가 이제 knee보다 약간 뒤에 있고 그 다음에 hip level을 knee level보다 약간 높게 두어서 환자분들이 이제 조금 더 이제 stable한 상태에서 모, 어, 모빌리티를 좀 더 강조할 수 있는 상황으로, 그다음에 본인 체중을 좀 더 잘 느낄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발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이 이제 대부분 이렇게 앞에서 뜨는 경우가 많은데 전, 어, sensory를 정확하게 입력하고 proprioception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면서 body weight를 정확하게 느끼게 하려면은 발바닥을 정확히 잘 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body weight forward shifting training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제 대부분 bedridden 기간이 길게 되면 중력에 대한 기준이 소실되고 이제 proprioception이나 이제 body schema가 다 misconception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경험해 보시면 알겠지만 그 환자를 처음으로 edge of bed sitting을 시키려 할 때에 환자분들이 이제 뒤로 뻗치려고 하는 모습들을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가 정확하게 앉히고 세우려면은 forward, body weight를 forward로 가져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림과 같이 보셨을 때 이제 처음에 환자분들이 앞으로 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을 많이 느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환자 앞에 있어서 환자분의 어느 정도 safety를 드리면서 그 다음에 이제 어, 큐를 드릴 때 이제 손으로 이제 정강이를 쓸어보세요라는 등의 큐를 드려서 환자분이 조금 앞으로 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편입니다. 다음은 비오에스를 줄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손을 이용해서 base of support를 넓게 가져갔다가 점점 이제 무릎에 댔다가 이제 나중에는 허리 힘만으로 버티는 행동들을 통해서 환자분들이 이제 조금 더 모빌리티와 관련된 상황을 가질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잘 알고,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base of support가 넓고 씨오지가 낮을수록 이제 stable한 상태이고 그 반대일수록 이제 모빌리티가 강조된 상황인데, 환자분이 가능하시다면 이러한 행동들을 통해서 sitting 상태에서 이제 standing 상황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제 어, 준비 단계인 모습입니다. 다음은 이제 standing으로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 선생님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어, hip level이 knee level과 가깝고 그 다음에 심지어 좀 더 낮을수록 일어날 때 더욱더 많은 힘이 들고 상지의 개입이 더욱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hip level을 이제 knee level보다 높게 bed, bed level을 조절해서 환자분이 처음에는 이제 standing 상황을 더욱더 쉽게 가져갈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다음 이제 body shifting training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body shifting을 트레이닝, 뭐 예를 들어서 엉덩이를 움직여 보세요 했을 때 환자분들은 처음에는 이렇게 다 이제 엉덩이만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엉덩이랑 어깨가 같은 방향으로 가서 이렇게 정확하게 body weight를 느껴야 이제 stepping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렇게 손으로 tactile cue를 드려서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제 큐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지는 게 가능하게 된다면 저절로 발이 뜨기 때문에 stepping 훈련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 standing 상황에서는 이제 stepping보다 one leg standing이나 stance phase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차라리 stepping을 연습하고 싶다면 이렇게 제자리에서 일단 앉은 상태에서 stepping 훈련을 먼저 실시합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환자분이 대부분 이제 어, 걸어보세요, 제자리 걸음 해보세요 하면은 듣는 데만 너무 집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collapse 되는 모습을 많이 관찰할 수 있습니다. Fall, 낙상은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주의해서 이제 조심스럽게 다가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이제 저희가 이제 standing 및 sitting에 관련된 내용이었고, 이제 gait를 이제 아이씨유에서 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controversial한 부분도 있고 아직 이제 다 이렇게 자원적인 제한, 자원이 제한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 실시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tram이라는 기계를 이용해서 조금 환자분이 body weight를 support 받은 상태에서 이제 조금씩 걷는 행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행 훈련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어, 물론 환자분들이 신체적으로 좋아지는 부분도 있지만 환자분들이 무드적으로 굉장히 좋아지는 모습을 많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depression이 심한 분들도 이제 아이씨유에서 있다 보면 많게 되는데 본인이 오늘 하루 걸었다는 그 효능감이 굉장히 저희가 봤을 때 이제 impressive 했었습니다. 특히 이제 그 밖으로 나가는 것이 어렵고 이렇게 portable vent가 또 없거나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저희 이제 교수님께서 감사하게 지원해 주셔서 저희는 이제 이렇게 walking pad라는 것을 사용해서 이제 병실 내에서도 실시할 수 있, 있을, 어, 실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아이씨유에서의 이제 gait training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 크게 연구된 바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왜냐하면 이제 다들 이제 다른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gait를 한번 시킬 때 한 여섯 일곱 명씩 붙어서 시키기 때문에 그런 제한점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런 부분을 이런 점을 조금 이용해서 한번 이제 조금씩 연구를 해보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아이씨유 재활이 이제 안전하고 이제 functional level을 빨리 최대한 빨리 달성해야 된다는 것을 이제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sitting out of bed를 얼마나 이제 빨리 할 수 있는지, 얼마나, 얼마나 안전한 상태에서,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factor이고, 그다음에 standing이나 stepping이 아이씨유 적어도 아이씨유 퇴실 전까지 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나중 예후와 관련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모든 것들은 다학제적으로 이제 접근해야 되고, 그 지금 틀리는 영상은 이제 한 명을 이제 재활시키기 전까지 정말 얼마나 많은 선생님들의 노력과 이제 수고가 필요한지 어 조금 한번 카메라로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정말 아이씨유 재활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